뇌절 아일랜드에 표류하게 된 김비서 쥬씨 플레이어들의 완벽한 플레이로 뇌절 아일랜드 3중턱에 도달했다. 힐러인 심연과도 합세하여 짜장라면을 끓이러 화산섬에 올라가게 되는데 과연 그들의 운명은? 여기가 죽음의 던전?
어, 맞아. 화산부로 가려면 이곳을 지나가야 돼. 근데 여길 왜 간다고? 이 게임은 화산에서 짜장라면을 끓여 먹어야만 엔딩을 볼 수 있어.
오, 이런 전개가 다 있어.
여기 협곡? 야, 이런 곳은 처음.
야! 심연 괜찮아? 앞이 보이지 않아요. 잠깐, 이 독침을 쓰는 녀석이라. 티모, 이 자식이. 무슨 상황인 거야? 심연, 어서 heal해, heal, heal.
아니요, 지금 앞이 안 보이기에
실수로 티모를 치료할 수도 있어요. 이런 예리한 녀석.
윌슨.
나이스.
도망간다. 저 녀석 잡아. 뭐야, 어디 갔어?
은신인가?
은신이요? 티모는 수풀에 숨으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은신할 수 있어.
뜻은 지금 이 안에 있단 거지. 잠깐! 한번 이러는 게 어딨어, 이 미친놈들아. 한 번만 봐줘. 이 자식 어떤 짓을 할지 몰라. 내가 제거할게.
아니, 화산섬을 잘하는 녀석은 이 녀석뿐이야.
어이,
너네 동료가 되나?
어.
이곳이 바로 화산섬.
That's spooky.
윌슨 괜찮아?
아, 어떤 기억이 떠올라.
어?
That's Volcano Mountain. I was born there. And there is final boss place.
최종 보스?
<laughs> 이미 알아버린 이상 너희 지나갈 수 없다.
너가 누군데 임마? 김비서님. 이야, 역시 심해.
아니, 이 자식.
됐다. 뭐야?
지금 이게 어차피 저 녀석 이길 수 없어.
그냥 화산섬으로 뛰자. 잠깐만요, 윌슨이. 윌슨!
Go.
어?
Just go. I take over here.
설마 윌슨 우리 지키기 위해 일부러 반대쪽으로. 시간이 없어요. 어서 가요. 아, 하지만 윌슨이 방법이 없잖아요.
또 돌아올게. 조금만 기다려.
I will be back, 윌슨.
비키는 게 좋을 텐데, 햄스터.
<laughs> 좀 강하구나.
정말 미안하지만 넌 날 이길 수 없어. 잘 가라. 뭐야, 갑자기 날씨가. 설마 안돼. 그 뇌절을 사용한다고. 너 미쳤어. 그걸 썼다가 플레이 반복은 다 공멸할 거라고. Finish the game. 람지.
안돼.
아휴, 아휴, 더 왔다 와서 이 정도면 충분해. 어서 짜장라면을 끓이자.
준비됐어. 물 끓일 때까지만 기다리면 돼.
누가 이렇게 소라는지.
저 녀석은 염라대왕.
너희구나 이 스토리를 무서워. 아, 내 눈.
빨리 가서 짜장라면 숨겨.
어딜 도망가느냐?
태모님. 김비서. 잠깐, 이 냄새는? 빨리 빨리 먹어. 아니, 기다려봐. 너무 뜨겁다고. 네 이놈. 빨리. 아, 안 돼.
Wow, so big 현자 time. Mr. Kim, sorry now I'm die. Bye, my friend.
영웅은 죽지 않아.
What the?
윌슨, 우리가 해냈어.
Mr. Kim?
우리가 짜장라면을 끓여 먹었다고.
Really?
뭐야?